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유튜브 구독자분께서 저에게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동영상 답변 드려볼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한국사 기출 해독과 관련된 영상이었는데요. 선생님, 개인적으로 시중에 한국사 해설이 자세하다는 문제집들에 조금 해설이 과하다 싶을 정도로 오히려 수험생 입장에서는 해설 읽는 게 부담이 되고 기본서 정독 못지않게 오래 걸리던데 기출 첫 회독 시 모든 해설을 다 정독해야 되나요? 자, 이렇게 질문 주셨어요. 제가 답변 드려볼게요. 수험생분 입장에서는 궁금할 수도 있을 것 같고 <laughs> 고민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저는 이제 많은 이제 수험생들의 관리를 하면서 느끼면요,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해설, 기출 교재 중에서 해설이 상당히 부실한 교재도 많아요. 그러면 그런 교재들을 보면은 수험생이 진짜 힘들어합니다. 해설 자세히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아, 이거 다시 또 인강을 들어야 되나? 아니면 관련된 기본서에서 발췌독해야 되나? 고민이 많아요. 오히려 저는 해설이 자세하다는 거는 수험생들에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물론 양이 많아서 부담스러울 수는 있죠. 그런데 우선은 우리가 국어도 그렇고 영어도 그렇고 다른 과목도 그렇고 뭐 법과목 같은 경우는 뭐 판례 같은 거 읽을 때 실제 시험장에서 빨리 읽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해설이 자세한 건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요. 어차피 읽는 연습은 계속 해야 합니다. 단지 우리가 나중에 회독하면서 암기할 때 암기할 부분이 너무 많다고 하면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읽으실 때는 그냥 빠르게 읽으면서 중요한 거 포인트 위주로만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히려 해설이 없는 교재를 보면은 그게 더 힘듭니다. <laughs> 해설이 없어서 하나하나 다 찾아봐야 되니까요. 해설이 많다는 거는 그러면은 인강을 많이 의존하지 않아도 되잖아요. 좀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 그냥 해설 읽어보면 되죠. 대신에 추후에 암기할 사항이 많으면 그거는 부담이 될 수 있죠. 하지만 그것도 저는 생각했을 때는 우리가 나중에 기출을 분석을 처음에 1회독 때 하고 기출을 분석할 때는 단원별로 기출, 출제 범위도 보고 보기형 선지 해설 하나하나 다 출제 포인트 보셔가지고 오답은 다 정답을 바꿔놓고 그 다음에 해설을 기본서처럼 약간 보는 거죠. 그리고 나중에 기출을 2회독 3회독 할 때는 그때는 모든 기출을 다 보려고 하면 약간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그때는 중요 포인트 위주로 보는 거예요. 기출에서 중요 포인트라고 하면 크게 세 가지가 있다고 했죠. 첫 번째는 강사님이 인강에서 선별해준 단원별 출제 포인트. 그 포인트가 가장 중요하겠죠. 두 번째는 우리 수험생분이 나중에 기출을 해독하다 보면은 계속 반복되는 포인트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포인트도 이제 중요 포인트가 되고요. 세 번째는 만약에 그런 포인트 잘 모르겠다고 하면은 자신이 준비하는 주요 직렬 위주로 포인트로 보셔도 좋습니다. 자, 그래서 해설이 자세하다는 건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어차피 우리가 문제를 풀면서도 글을 빨리빨리 읽어야 하기 때문에 그거는 읽는 거는 부담이 안 돼요. 대신에 나중에 우리가 암기할 게 많다고 하면 부담이 될 수도 있지만 그런 암기 문제도 나중에 해독하면서 중요한 포인트 위주로 계속 집중해서 보시고 나중에 중요 포인트가 좀 잡히시면은 그때는 이제 조금씩 조금씩 지역적인 포인트 위주로 넓혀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해설이 상세한 교재에 너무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